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메뉴 하나 둘 셋 하면 정답 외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laughs> 국밥을 오랜만에 할까 하는데요. 불릴 필요 없는 콩 없는 저탄 작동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둘 다 1,000원이길래 그냥 사왔거든요. 짜잔, 이렇게 열심히 9장을 잘랐고요. 이제 양념을 해줄 건데요. 간장 둘, 참치 둘, 맛술, 롤로스 셋.
내가 왔다네.
칼퇴 축하드립니다.
나 이 집에 온 후로 처음 칼퇴야.
얘네가 좀 간 벨 때까지 살짝 기다릴게요. 고춧가루 다 먹었네. 오, 오. 근데 원래 이 정도 들어가야 됐어요. 오, 맛있겠다. 딱 짭짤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이거 시금치인데 전에 제가 만들었던 거거든요. 언니랑 저녁으로 먹을 거는 이걸로 하고. 근데 나 약간 좀 토마토의 광인 같다, 되게.
내 바지.
바질? 아, 언니가 바질을 사고 물을 한 번도 안 줬대요. 불쌍해.
딱이 두 개가 자랐어. 그 사이에.
아, 그래?
너무 미안하다. 아무튼 자세히 보면 착한 사람만 보여요. 두 개 있습니다.
착한 사람만.
얘 초록색 안 보여?
안 보이세요?
아. <laughs>
<laughs> 내 생각보다 맛소금 많이 넣어야 돼요. 은근히 김밥이 짜게 먹어야지 맛있는 거.
까지.
아, 뜨거워, 뜨거워.
넓게 펴서 식혀야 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약간 오늘 이걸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은 기분이었어. 뭔가 내가 오늘 꼭 이거를 먹어야겠는 거야. 우리 세 줄 저녁으로.
열라면도 같이 먹는 거지? 핫 열라면이 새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먹어볼 거예요. 이게 진짜 맛있대요. 소문으로는.
<laughs> 소문이 있어?
소문으로는.
와, 한 열라면이 진짜 맛있대. <laughs> 이런 소문이 있는 거야?
아니, 이게 소문으로는 기존 열라면에 부족한 2%를 채워주는 맛이다. 뭐 그런 주변 돼지의 평이 있었습니다.
<laughs> 내가 진짜 대박인 거 준비했어. 냉장고 열어봐.
엔젤님들 보여드렸어?
아니?
<laughs> 이거 그거잖아. 너무 맛있을 것 같은.
맞아. 이게 생긴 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사실 내 입맛엔 뚱바가 좀 더 맛있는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이 생긴 게 너무 맛있어 보여.
아, 그래?
이거는 사실 눈으로 먹는 거야.
막 패키지가 너무 맛있게 생겼어.
이거 뭔가 옛날 슈퍼에 있을 것만 같은 느낌.
여기 이렇게 붓에다가 렐로렐로 <laughs> 발라주면 되는 거예요. 렐로렐로.
되게 신나 보인다.
난 진짜 오늘 이걸 안 먹으면 큰일 나는 날이었어.
식욕 max인 날이었구나.
왜인진 모르겠어. 가을이라 그런가.
<laughs>
괜히 가을 탓을 해봅니다.
오늘 5도로 떨어지셨어요. 오늘 모두들 패딩을 꺼내셨어요.
<laughs> 나도 오늘 패딩 샀는데.
샀어?
응. 나 보복성 소비 진짜 오지는 것 같아. 근데 누구한테 보복을 하냐?
<laughs> 너의 지갑에게.
<laughs>
맛있어?
음.
거의 떨어지셨어요, 왼쪽에.
이게 공백란 채워줍니다. 도라에몽으로 할까? 아니다. 깐 거 먼저 쓰자. 키티로. 뭐라고요? 튀김 우동까지 해가지고.
치킨 보통 자고 계신데요?
<laughs> 부럽다. <laughs> 나도 자고 싶다. 이렇게 오늘의 도시락 완성입니다. 박수! 언니가 진짜 마음에 드나 봐요. 그리고 제가 언니한테 얘기 안 하고 있다가 오늘 저녁은 매콤 어묵 김밥이야 이랬는데 언니가 엄청 좋아했거든요. 물론 저는 내일은 못 먹지만 이게 생각보다 밀폐가 잘 되네.
있잖아. 막 너가 도시락 그날 해주더라고, 거기다가.
그러니까 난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굳이 안 해도 되는 것 같아.
너가 그냥 꾸미려고 하는 줄 알았지, 나는.
전에 테무에서 샀던 가방 있잖아요. 그 일코 할 수 있는 가방? 물론 도시락 싸는 사람들은 일반인이긴 해. <laughs> 여기다가 올려놓으면 내일 언니가 가져갈 거예요. 저 얼른 그 라면 먹고 올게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메뉴! 오늘 고등어 무조림을 할 건데요. 얼마 전에 제가 고등어 덮밥 할 때 가시가 많아서 조금 불편했다라고 그랬었는데 앵젤님들께서 이 가시 제거 연구소의 고등어를 엄청 많이 추천해 주셨거든요. 광고 아닙니다.
뭔가 어떤 연구를 하셨을까?
이게 사실 이름이 되게 많잖아. 순살 고등어라던가. 이 네이밍 가시 제거 연구소 너무 믿음직하다. <laughs> 완전 제 취향이라 한번 사봤고요.
고등어 모조림의 본체 같은 게 무잖아요. 저는 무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아, 무를 먼저 깔았어야 되는데 먼저 무를 푹 익혀줘야 되거든요.
아, 침 나와.
이제 물을 올렸다.
배가 너무 고파서 그런가?
오늘은 도시락도 하고 저녁도 미리 하려고요. 저녁 먹는 김에 도시락 싸는 거죠. 오, 진짜 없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가위로 잘라볼게요. 저번에도 가위로 잘랐을 때 약간 뼈가 걸렸었거든요. 오, 어떻게 하신 걸까? <laughs> 약간 상상하게 되네. <laughs>
그러니까 뭔가 녹였을까? 아니면 하나하나 발랐을까?
그러니까
시작됩니다. 너
오늘 텐션 왜 그래?
학교 가기 싫대.
그럼 뭐 매일매일 그렇지 뭐.
학교 가는 건 정말 즐거웠던 거야.
아, 회사 가는 거에 비하면?
학교 감사합니다 하고 가야 돼.
많이 바뀌었네 너. 양파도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뭔가 국이 없는 게 좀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표고버섯 들깨 미역국을 해보려고요. 안쪽으로 옮겼어요. 김진순 선생님께서 꼭 된장을 넣어야 맛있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아까 물이 생각보다 적어가지고 제가 물 조금이랑 간장 조금 더 했거든요. 이제 들깨가루 넣어줄 차례거든요. 맛있겠다. 이거 야근비로 사온 반숙란이거든요. 이것도 가져가 보려고요. 오늘도 등장한 남이. 아무래도 고등어 무조림이 밥도둑이니까 꽉꽉 눌러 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저 모서리 저거 있잖아요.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뭔가 고등어 무조림이 더 빨갰으면 좋겠는데. 오늘의 도시락 완성! 이렇게 해가지고 냉장고 넣어놨다가 내일 가져갈게요. 여러분 그럼 안녕.
40년 외길 중부시장 김종풍 건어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도시락입니다.
네?
언니가 꽃방울을 <laughs> 시켰는데 멋있네요.
싫어.
오늘 메뉴는 자, 다 같이 미소. 오늘 텐션이 좀 좋네.
오늘 칼퇴했거든.
아, 맞다. 오늘 메뉴는요. 감태주먹밥에다가 미소된장국 하려고요. 기름을 적당히 뺐고요. 얘는 양심 버전 아닌 그냥 마요네즈예요. 어, 뜨거워. 소금 살짝만 뿌릴게요. 여기에 깨 왕창. 오랜만에 눈깔 픽을 써볼까 해. 여기 속에다가 명란을 할까 봐요. 감태주먹밥이 명란 버전이랑 참치 버전이 있거든요. 전 둘을 섞어보겠습니다. 이게 물에 좀 헹구면 해동되거든요. 뭔가 매콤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스리라차 마요랑 그냥 마요 조금.
잘 돼가고 있는가?
언니 거엔 와사비 넣을까요?
이건 뭐야?
미소 된장국.
나 갑자기 일어났더니 배가 땡겨.
어렸을 때 배가 뭔지 알아?
몰라.
배가 레 있어 라는 <laughs> 그런 초딩 그 유행어가 있었어.
아, 뭐야. 야, 너 배가래 있어가 초딩 때야?
어.
야, 나 중학교 때 첫 스마트폰이 배가래 있어야.
왜? 아, 그래.
아, 초딩 땐 가로 본능이었는데.
가로 본능? 무슨 말이야?
<laughs> 때야, 끝물 때.
<laughs>
롤리팝과 양대 산맥을 이루던
이건 손으로 뜯어줄게요. 흡사 미용실 같기도 하고. 미용실에서 항상 머리 자르면 내 자리 아래는 항상 이렇던데.
디테일하네.
머리숱이 많아가지고.
나도 그랬던 것 같아.
맨날 길이는 안 잘랐는데 숨만 찼어요 했는데 바닥에. <laughs> 4등분.
그럼 저 안엔 뭐가 들어가?
여기 위에 이렇게 언니가 속에가 멋졌으면 좋겠다고 해서 급조해봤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소중하게 감싸줍니다. 소중하게.
동그랗네.
응, 그럼 이제
너 지금 직장에서 마지막 도시락 아니야?
언니 한 번 남지 않았어?
나 했잖아.
그렇네? 나 이거 마지막 도시락이네? 헐.
동생이 이번 달에 인턴 기간이 끝나거든요.
졸업했잖아요, 저. 그래서 쉬었음 청년 되는 거예요. <laughs> 진짜 큰일 났.
다시 취준생으로 돌아가는.
저는 뭘 하며 살아야 될까요? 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저 진짜 이번에 다니면서 느낀 게 짱 많아요. 첫 번째, 집이랑 가까운 회사로 가야 한다.
맞아. 나도 첫 번째 인턴했던 회사가 진짜 멀었거든? 나 2주차에 울었잖아. 너무 가기 싫어서. <laughs> 지하철에서 눈물 찔끔 흘렸잖아.
<laughs> 근데 저도 지하철에서 눈물 찔끔 흘린 적 있어요. 아마 사람들이 이상하게 <laughs> 봤을 거야. 저도 면허 따야 되나 진짜 진지하게 고민 중이에요. 면허를 따기 전에 취준을 먼저 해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여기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눈 감아주세요. <laughs>
<laughs> 되게 땡글땡글하겠네. 그래서 회사 다니면서 느낀 점 또 뭐 있는데?
느끼죠?
응. 느낀 점이 없어?
아, 아니야, 있어. 많아. 많은데, 그러니까 뭔가 자세하게는 얘기는 못하지만 다른 것도 좀 해보고 싶다. 제가 마케팅 부서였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잘 맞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나도 진짜 똑같은 게 나 첫 번째 인턴이 마케팅이었잖아. 잘 맞는 거랑 아, 난 이거 해봤으니까 뭔지 알겠으니까 다른 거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공평하게 두 개씩 갈게요. 한 개, 두 개. 오, 이거 크긴 한가 보다. 이 자색 고구마 붕어빵? 예전에 누구셨지? 펄리님이 진짜 <laughs> 예전에 <laughs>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때 한 봉지 먹고 와 진짜 맛있다 하고 맛있다만 외치고 냉장고에 있었던 녀석인데.
170도에 5분. 맛있겠다.
맛있겠다.
얘네 표정이 다 다른 건가?
<laughs>
얘는 입술이 있고.
그러게 얘는 뽀뽀하고 있는 표정인데?
그래.
엄청 컵을. 근데 시간이 생각보다 빠른 것 같아요. 첫 출근했을 때 진짜 막막했는데.
근데 엔젤님들은 영상으로 보시니까 더 짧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오히려 길다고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저 너무 길었어요.
<laughs> 체감이.
체감 진짜 너무 길었어요. 올해 중에서 제일 오래 걸렸어.
아침 도시락으로 돌아오는 거야?
왜냐면 내가 출근하는 시간에 깨도 언니는 아직 자고 있을 시간이야. 여러분 이거 눈가리만 모아져 있는 거 찾았거든요? 근데 이게 이 눈가리는 이렇게 꽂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얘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꽂을 수가 있거든요. 귀여워. 얘는 왜 이렇게 멍청해? 약간 더 멍청하게? <laughs> 이런 모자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모자를 씌워도 될 것 같고, 얘는 뿔 달아줄게요. 얘는 모자 달아줘야지. 왜 이거 뭔가 할로윈 느낌 난다. 얘는 왜 이렇게 가시고기 같냐? <laughs> 저희 가시고기 말투 닮았다고 많이 듣거든요.
먹어도 먹어도 배고파. 많이 먹으면 배 아파.
잘한다.
아, 많이 먹으면 배탈 나.
이거 봐요. 얘는 눈이 하트 뿅뿅이에요. 오, 잘했는데? 아, 연습했는데. 아, 연습이 제일 잘 됐네. <laughs> 저는 사리곰탕 가져갈 거예요. 오늘의 도시락 완성! 이끼 도시락입니다. <laughs> 이거 뭔데?
<laughs> 붕어빵 먹고 또, 아, 붕어빵 맛있다.
<laughs> 이 눈가리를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나에 대한 토크를 하고 있었는데요. 언니가 많이 실험해봤는데 괜찮았다고 하네요.
40년 뒤에는 영향이 있을 수 있지.
<laughs> 그럼 저희가 40년 뒤에 알려드릴게요. 어? <laughs>
왜?
안녕.
아, 왜?
안녕. 제가 이거 가져갈게요. <laughs> 아침에 언니가 끓여서 여기 담아가게 할 거고, 이거는 제가 지금 저녁으로 먹을게요. 너무 배고파. 포카락 챙기고 뭐 대충 손에 집히는 요거 가져가라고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아침 도시락이고요. 오늘은 저만 싸갈 거예요. 동생은 오늘 저녁으로 먹을 거고, 집에 돼지고기 다짐육을 사다 놓은 게 있거든요. 이걸로 돼지고기 약고추장하고 야채 사다 놓은 거 냉털해가지고 냉털 비빔밥 해가려고요. 쿠팡으로 시킨 양파거든요. 야근해서 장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쿠팡으로 시켰는데 좀 가지런하게 오네요. 양파 망 색깔도 예뻐. 원래 시간이 남으면 사이드 반찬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8시 15분인데 제가 준비까지 하려면 빨리 끝내야 되거든요. 최소한 9시 10분엔 나가야 돼가지고 비빔밥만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랜만에 나왔죠? 이렇게 완성입니다. 역시 이 국밥 도시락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밥이랑 계란 후라이, 고추장 담고 여기에다가 나머지 재료들 담아줘야겠어요. 여기 남은 자리는 어린잎 넣어줄 거예요. 여기 작은 반찬통에는 저번에 만들었던 단무지 무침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짜요짜요. 저는 어른이니까 2개 가져가겠습니다. 오늘의 도시락 완성! 계란 노른자를 미리 터트려놔야 전자레인지 안에서 난리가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응? 저는 저기를 정리를 하고 출근을 하겠습니다. 화이팅!